그래서 이제 스탈린이 이제 꿈꾼 건 삼국지로 비유하면, 왜 삼국지에 보면 이 원래 이게 중원 싸움이라 그래가지고 인구가 많고 영지가 땅은 중국의 땅이 넓잖아요. 예, 넓은 대신에 인구가 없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위구르, 티벳, 그 다음에 지금 광동, 홍콩 쪽에 있는 게 교주죠, 교주. 예, 교주라고 하는, 그다음 삼국지 시대 때. 그 다음에 지금 상하이가 있는 지역 5월 동주 할 때 그 5월 오나라, 월나라, 그리고 손권이 통치하던 그 오나라. 예, 그 지역은 원래 인구가 없어요. 삼국지 시절에는 거기는 늪지대야. 사람이 거의 안 살아요. 마치 인드라 강조했잖아요. 삼국 그 5세기 이전까지, 예, 호남에 사람이 안 살았다. 늪지대에 갔을 것이다. 소금밭이거나. 예. 백제는 한성백제와 충청도 백제밖에 없지 호남 백제는 후백제. 예. 경북 상주 출신의 견훤이, 예, 신라 장수로서 후백제 그 전주성에 가서 후백제 만든 것부터 후백제지. 예. 굳이 따지면은 전북 정도가 백제 영역이지 후백제 그것도. 예. 백제는 호남에 아무런 연고가 없다. 근데 인드라 그를 강조하잖아요. 예. 거의 늪지 사람이 안 살았다. 예. 사람이 언제부터 살았냐? 통일신라서부터 살았다. 호남에. 예. 그래서 한국 국사 교과서, 역사 한국사 교과서는 많이 날조된 게 많다. <laughs> 인드라가 얘기하잖아요. <laughs> 예, 인드라만의 독특한, 예, 얘기죠. 예. 예, 검증될 게 많습니다. 예, 아직 가설이에요. <laughs> 예. 어쨌든 기후사적으로 보면 삼국시대 때나, 예, 거기 그 저기 오늘날 상하이 이런 나라는, 예, 아주 고온 다습하고 지금도 고온 다습하잖아요. 예, 당시에는 더 고온 다습했다. 예, 늪지대였다. 사람이 안 살았다. 이렇게 말해요. 하여튼간에 이렇게, 예? 우리 좁은 의미에서 중원은 오늘날 그 저기 뭐야 소림사 있는 지역, 예? 하남성, 하북성, 그 정도 형주, 예? 그 삼국지 시대의 형주, 기주, 연주, 사례주, 예? 예주, 뭐 이 정도거든요. 청주하고 그 다음에 서주, 네, 이 정도만 중원이에요. 예. 거기는 인구가 많아. 농사 짓기도 좋고. 다른 데는 사람이 안 살아. 대신에, 예, 그쪽은 사람이 안 살고 땅덩어리 크고 통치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황제가 그 마지막 황제가 삼국시대에 그 영제인가 걔가 이제, 예? 매관매직을 했잖아요. 예. 근데 그 이런 중원의 땅의 영지를 태수자리에 줄 때는 이게 가치가 굉장히 세다 이거죠. 누구나 가고 싶어 한다 이거예요. 가격이 세. 예, 주식으로 치면 삼성전자야. 근데 예? 같은 태수라도 같은 뭐 저 목이라도 뭐 저쪽 발해나, 예? 이쪽에 그 교주나 저쪽에 그 뭐 위구르나 뭐 티벳 뭐 이런 쪽으로 땅을 줄 때는 아무도 안 가려고 한다 이거죠. 예. 가봐야 인구도 없고 뭐 먹고 살기도 힘들고. 근데 거기는 다, 예? 대신에 중앙정부하고 아무도 안 가니까 나름대로 어떻습니까? 독자 통치가 가능한 거야. 거기에서 어떻게든지 살아남으면 왕처럼 사는 거죠. 네. 그런 지역들에 누가 있었어요? 유장, 장로, 유표. 아, 유표는 형주니까 또 다른데 어쨌든 예. 한수, 뭐 마등, 손책, 뭐 이런 사람들이 사는 거죠. 공손찬, 공손도, 요동에 또 공손도가 있지. 예. 뭐 이런 애들. 예. 스탈린이 딱 그 꼴이야 이거야. 응? 이 국유본이 당시에는 해양 세력을 딱 장악했잖아. 세계 바다를 장악한 상태에서 육지로 들어가는 것은 부담스러워했단 말이에요. 아프간 같은 데서 인도 보호하려고 아프간에서 막, 네, 싸웠는데 아프간 용병들한테 다 학살당하고, 아프리카에서도 수단에서 딱 들어갔는데, 예, 그때도 참패를 당했어, 영국 군대가. 예, 수단에서 그랬고, 그다음에 아프간에서 그렇고, 또 중국에서도. 예, 이 총이라는 게 쓸모가 많지만 비가 내리거나 압도적으로 그냥 꽃갱이 하나 딱 들고 그냥 인해 전술로 밀어붙이면은, 예, 쏴도 쏴도 소용이 없거든. 예. 그러니까 바다에서 대포나 연락이 쏘면 되는 건데 육지에선 부담감을 느껴가지고 안 들어가려고 했단 말이야. 거기에 러시아와 중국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예, 추운 지방에 거기 알래스카처럼 있으니까 거기 놔둔 거야. 비어있는 상태에서 그냥 스탈린이 거기서 혼자 파쇼짓 한다. 먹고 살아라. 뭐 이렇게 된 거죠. 필요악으로. 예, 말하자면 그런 면이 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리적 이점이 있었던 거죠.
오늘날에는 이제 덜 되지만 당시에는 북미 대륙도 추워가지고, 그래가지고 국유본이, 콜럼버스가, 이쪽으로 안 가고 다 멕시코니 이 카리브해니 브라질이니 베네수엘라니 거기서만 식민지 했잖아요. 그 땅이 더 자원이 많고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게 더 쓸모가 있었던 거예요. 반면에 루이지애나 땅, 캐나다까지 포함된 루이지애나 땅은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춥고 쓸모없는 땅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알래스카처럼. 네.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 땅을 왜 포기해야 하지만 당시에는 그런 사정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고요. 이제 국제유태자본가 제6의 사나이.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 쓸 때는 인드라가 아직까지 인간 쓰레기 좌익 파시였을 때 쓴 거예요. 아직 구규본론을 정립하기 초반부였죠. 이때만 해도 인드라가 좌파 사상을 유지하면서 신을 믿지 않고 무신론자인 상태에서 구규본론을 정립하던 초기였어요. 이게 2007년, 8년, 반쪽 노무현 정권 때에서 이명박 정부 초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000 넉넉 잡아서 2009년까지가 인드라가 유물론자였어요. 무신론자였고. 근데 2010년부터 인드라가 서서히 바뀐 거죠. 네. 2010년부터는 이제 논조가 달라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드라는 신을 믿고. 네. 어쨌든 이 국제유태자본론과 이거는 빅토 로스차일드를 중심으로 쓴 거죠. 빅토 로스차일드가 1964년에 조사를 받아요. 63년 11월 달에 케네디가 암살당했죠. 64년에 조사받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인물이 앤서니 블런트라고, 예, 이 앤서니 블런트가 어떤 사람이냐면, 예, 엘리자베스 여왕의 사촌이에요. 말하자면 친척이에요. 인척이에요, 인척. 귀족, 왕족이라고, 왕족. 앤서니 블런트라는 사람이. 예, 그 캠퍼스링 5인방 중에 한 명이, 예, 영국의 최고 귀족 가문이에요. 왕족 가문. 그게 빅토 로스차일드하고 연결돼 있다. 그 사람도 조사받았어. 1963년에, 4년에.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이게 폭로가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미국 정보부에서 터트린 거예요. 인드라 강조했죠. 미국 CIA는 영국 정보부 MI6가 1948년에 10년 동안 영국 정보부의 신탁 통치를 받아들인다는 조건으로 CIA가 창설된 거다. 그래서 58년까지는 사실상 CIA는 영국 정보부의 식민정보부였다. 예, 영국 정보부의 지시를 받는 것이 CIA 역할이었던 거예요. 근데 진짜 독립은 이제 58년부터 한 거죠. 10년 만에. 그래서 한국에 예, 저 이후락을 보냈잖아. 그게 58년이에요. 이승만 정부한테 와가지고 미국 CIA가 자, CIA와 대응하는 한국의 정보부를 하나 만들어라. 어? 한국의 최초 정보부, 국정원은 박정희 정부 때 김종필이 만든 게 아니고, 예, 이승만 정부 때 예, 이후락이 만든 거예요. 인드라 강조했잖아. CIA가. 어? 그래서 이제 이승만 정부가 대마도 줘라. 그럼 우리가 당신의 그 정보부 만들어 줄 테니까. 무슨 황당한 소리냐. CIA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을 하야 공작을 펼친 거죠. 4.19는 누가 일으켰어? CIA가 일으킨 거예요. 이승만을 하야시키기 위해서. 네. 인드라 강조했잖아요. 어쨌든 똑같은 방법이라는 거죠. 네. 영국 정보부가 자기네들과 상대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러한 미국의 정보부를 만들어라. 그게 CIA였고 10년 동안 신탁 통치를 받아들여라. 그러면 독립시켜줄게. 그래서 58년에 독립시켰기 때문에 58년부터 비로소 미국 CIA가 독자 활동에 할 수 있었고 그전에는 반드시 영국 정보부의 허락을 받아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독자 활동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한국에서 CIA 활동은 어디까지나 1958년 이후 시작된 거지 그 이전에는 미국 CIA가 독자적인 활동을 전혀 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8년 이후에 미국 CIA가 거기에 당연히 영국파하고 미국파로 나눠질 수밖에 없죠. 네. 아니, 미국에서 응? CIA가 된다는 건 미국 국익을 위해서, 응? 애국을 위해서 정보원을 택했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응? CIA가 도대체 미국을 위한 조직인지 아니면 영국을 위한 조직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의심을 갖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거죠. 정보원들이. 그런 사람들이 서서히 반 로스차일드 파를 형성하게 된 거죠. 무엇보다도 1960년에부터 시작된 007 영화.
많은 대중적 성공을 거두면서 007 영화에 등장한 스펙터, 그러니까 실제 모델이 빅터 로스차일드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네. 007 영화 보세요. 네. 미국 CIA는 변두리야. 네. 007 영화에서 주인공은 누구죠? 제임스 본드는 영국 정보부지 미국 CIA가 아니에요. 엄밀하게 얘기해서 1973년까지 네, 영국 정보부가 전 세계 톱이었어요. 말하자면 데이비드 록펠러 황제가로 바뀌기 전인 1973년 이전까지 미국은 영국의 식민지였고, 예, 미국 CIA는 비록 58년부터 독립했지만 여전히 영국 정보부의 지도를 받는 입장이었다는 거죠. 예, 명시적으로만 독립했을 뿐이지 여전히 예, 미국 CIA는 영국 정보부의 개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결과가 뭐다? 케네디 암살. 케네디 암살, 케네디를 누가 암살시켰죠? 빅터 로스차일드. 누구의 힘으로? 미국 CIA의 힘으로. 미국 CIA에 누가 있었는데? MI6 하고 CIA 관계는 뭐죠? 네. 그게 빅터 로스차일드, 영국 정보부, 미국 CIA, 케네디로 이렇게 연결된다 이거죠. 케네디는 누가 임명했습니까? 빅터 로스차일드가 임명했어요. 이런 것들을 전 세계에서 이렇게 명쾌하게 얘기하는 사람은 인드라밖에 없죠. 저게 전 세계에서 인드라가 네, 음모론자 원탑이잖아. 네, 전 세계 최고 전문가 아닙니까? 음모론 감별사이자 네, 전 세계 최고 음모론자. 이렇게 얘기하는 음모론자가 없어요. 네. 자, 아무튼 거기서 이제 네, 그러한 때 네, 케네디가 암살당하니까 더더욱 더 네, 빅터 로스차일드에 대한 어떤 네, 연합작전이 벌어졌다. 견제를 위한 국영 황제를 향한 연합작전. 데이비드 록펠러 가문과 가신이었지만 이때부터 버트란트 러셀과 록펠러 국영 귀족들이 빅터 로스차일드를 견제하기 시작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